손톱 괴물기 무지개 손톱 예. 괴물기 매롱. 네. 주현이는 젓가락을 들고 한참 망설이다 그냥 내려놓습니다 나 이거 안 먹을 거야? 그럼 내가 다 먹는다 병관이는 얼른 소세지 집어먹습니다 웬일이니? 그렇게 좋아하는 소시지를 안 먹고 엄마는 이상한나 했듯이 지원이에게 물으셨습니다. 엄마 내가 정말 뚱뚱해? 응 누나 정말 뚱보야. 누가 너한테 물어봤어? 지원이는 병관이한테 신경질을 냅니다 누나 누가 우리 딸에게 그런 말 그런 말이다 그러고 그러는 거야. 걱정 말고 학교 다녀와라. 엄마는 지원이 대독하며 말을셨습니다 점심 <laughs> <laughs> 급식 시간입니다. 반찬으로 지원이가 아라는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지원아, 돈가스 먹으면 살찐데, 지원이가 맛있게 돈가스를 한 입에 베어 먹자, 짝꿍 한결이가 울립니다 상관하지만, 그만 밥맛이 싹 달아나 버렸습니다. 지원이는 그대로 일어나 식판을 갖다 주었습니다 돌라서는지원이의선생님이 부르십니다. 음식을 이렇게 남기면 어떡하니? 이것저것 걸 가리지 말고 다 먹어야지. 선생님이 꾸지람을 듣자 눈물이 나오려 합니다. 지원이는 고개를 푹 숙이고 손톱을 깨물었습니다. 지원이는 손톱 깨물기 버릇이 시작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지원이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지원아, 이리 와서 손 내밀어봐. 손톱을 깨물고 있는 지원를 보고 엄마가 야단치십니다. 얘가 무슨 일을 손톱을 이게 뭐니 쥐가 깎아 먹는, 먹을 것 같다. 엄마 나도 모르게 자꾸 깨물게 돼요. 안 돼, 다안 찾고 가져와라. 엄마는 지원이 손톱을 깨물 수 없게. 손가락에 반짝거를 붙여 감아 주셨습니다. 지원아 너 손가락 다쳤니? 이튿날 학교 가는 길에 속이가 물었습니다. 아니, 우리 누나 속독해 물어서 엄마가 붙여준 거야. 옆에 가닥 병관이가또 말참견을 합니다. 너 정말 저리 안가? 지원이들 병관이의게식 경지를 냈습니다. 속 손가락에 가면 반창고가 가깝하기도 했지만. 반 친구들이 돌릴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맞습니다. 지원이는 교실에 들어가기 전에 반짝거를 붙여서 벌어, 바라... 풀어서, 풀어서 벌었습니다. 수학 시간입니다. 어느새 지원이 손가락 입에 들어갑니다. 퇴. 지원이 손톱을 물어 뜯어, 뜯다. 아이고 깜짝 놀랍니다. 자신도 모르게 손톱을 깨우는 다는사실이에거죠 예, 학교에서 돌아온 지원이를 엄마가 부르십니다. 어디 보자. 오늘은 손톱 안 깨물었나? 엄마 손가락이 너무 불편하고 신경 쓰여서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약속할게요. 이제부터 손톱 안 깨볼 테니까 반짝거 붙이지 마세요. 그래 그럼 대신 빨간 약으로 바르고 일주일 뒤에 엄마 검사할 거다. 지원이는 그다부터 알아서 손톱 빨간 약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손톱을 깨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습니다 어디 보자 손톱 검사하자. 지원이는 몸 거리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톱을 겨우 깎을 수 있을 정도면 남아 있습니다. 그 나쁜 버릇이 하루 아침에 고쳐지는 아니지 않지. 아마 지원이론 되지 않고, 오히려 칭찬을 주셨습니다. 일주일 뒤에 다시 검색해서 그때까지 선택을 잘 기르면 저희는 갖고 싶은 것한 가지 선물해 줄게. 꿈마다 48색 세엽일 사주세요. 지금 갖고 싶은 갖고 있는 걸 색깔이 너무 적어요. 엄마 말씀에 지원이 마음에 들더 떠서 알겠습니다. 그래 대신 손톱 깎을 수 있게 잘 그르기다. 약속. 오빠와지원이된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했습니다. 문 밖에 지켜보던 병관이는 은근히 셈이 났습니다. 누나가 오늘 줄 알았는데 오히려 칭찬을 받고 게다가 엄마가 선물 사준다고 하시니까요. 평가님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손톱을 깨물면 엄마가 선물 사준다고 하시겠지. 새로 나온 블록 사달라고 해야지. 평가님는 지원이 저럼 손톱을 깨물어 왔습니다. 평가님 손톱을 깨물기 바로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수아녀, 뱅거니는 달리 비주을 보면서 손톱을 깨물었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방거니의 손을 찰싹 때리십니다 이거 무슨 짓이야 어디 나를 할게 없어서 손톱을 들고 서있어? 엄마는 야단을 치십니다 누나는 반짝고 멋져져서 맨날 사준다면서 방거니는 울먹이 그랬 님입니다 그래 그, 살이 나서 나쁜 붓을 털어? 잘소리 말고, 저희 가서 손들고 있어! 명관이도무고 그래서, 오름을 터뜨립니다. 병관이 금액을 내리고 일로 해! 엄마는 그랬듯이 다정하게 명관이를 부르십니다. 손톱해무는 버릇이 심해지면 손가락 모양이 이상해질 수도 있어! 모양이 흉해지면 남들을 앞에서 손을 내밀릴까? 그럽지 않겠니? 네, 내일부터 나도 밥 짜고 부추고 고칠게요. 대신에 꽈리가 말할 끝을 흐리자 엄마를 알아듣는 듯이 고개를 끄다 니다 정말이죠. 나는 블록 갖고 싶어요. 병관이는 반창고에 들어있는 약속자를 가져왔습니다. 병관아, 너도 반창고 우천해. 이튿날 학교 가는 길을송이와 병관이에게 물었습니다. 응, 병관이도 선택해 불어서 엄마가 붙여줬어. 지현이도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병관이는 누나에게 인사하시고는 혼자 앞에서 갑니다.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지원이와 병관이는 손톱을 검사한 날이 됐습니다. 엄마, 누나 손톱보다 내 손톱이 더 길죠? 아니야, 내가 더 길어. 그래, 둘다 좋아졌네. 약속한자 머리야. 지원이는 생겨배, 병관이는 불러. 손을 잡고 사용하다 보니까 선택기 물고 싶은 생각이 줄어들까요 엄마는 선물을 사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날부터 지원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게 하고 약간의 블록 섞기를 하면서 차만 하면서 차츰 내뿜버릇을 고쳐갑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손톱을 깨물라고 하면 서로 알려주었습니다. 지원이와 병관이 손톱 깨물을 보면서 그렇게 조금씩 고쳐졌습니다. 끝